존경하는 광명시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광명갑 국회의원 후보 이모경 인사드립니다. <laughs> 저는 지난 2월 14일 광명전통시장 국회의원 출마 선언에서 광명신 전철시대 광명시흥선의 스피드 국립소방박물관 역 신설을 추진하겠다고 어, 1호 공약을 발표를 했었습니다. 오늘은 제 2호 공약으로 이곳 철산동 노드돌 자리에서 수영장이 있는 광명시민 건강체육센터 건립 지원 공약을 발표합니다. 2019년 노드돌청사 활용방안 시민 의견 조사 결과 다수의 시민들께서 국민체육시설 건립을 희망하신 바 있습니다. 저는 지난 2022년 9월 철산동 노드돌청사 자리에 광명시와 함께 시민건강체육센터 조성을 추진하겠다고 약속을 드렸었습니다. 이곳은 철산여권 주민분들은 물론 광명, 화안, 수소와 동방면으로 이동하시는 분들도 쉽게 접근하실 수 있는 입지 조건입니다. 그동안 시장님과 담당 부서와의 지속적인 협의를 통해 시에서 계획안을 마련해 주었고 저희 의원실과 함께 노력해 2023년 10월에 경기도 투자심사를 통과했습니다. 올해 1월 말에는 주민들과 함께 구체적인 활용방안에 대해 의견을 청취하고 시도의회와 국회 차원의 지원책을 논의도 하였습니다. 철산동 강명시민건강체육센터의 규모와 사업비 등은 현재 어느 정도 나와 있습니다. 실시 설계 용역 과정을 걸쳐 최종 규모를 확정하도록 하겠습니다. 수영장, 복합스포츠 공간, 유아 공공놀이터 등이 들어서는 것으로 2026년 완공을 목표로 하고 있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시비 외에 추, 문체부, 국비, 행안부 특교세, 경기도 특조금이 꼭 지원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스포츠에 1달러를 투자하면 3달러의 의료비 절감 효과가 있다는 유네스코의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저는 근본 민주당 총선 공약으로 지역화폐 환급 대상의 스포츠업 추가 및 환급 규모 확대도 제한에 반영시키고자 합니다. 존경하는 시민 여러분, 철산동 광명시민 건강체육센터는 광명의 새로운 여가 레저 문화 랜드마크가 될 것입니다. 같은 해에 완공 예정인 광명동 국립소방박물관은 평생 교육도시 광명의 품격을 높이, 높일 것입니다. 아무쪼록 시민들의 건강과 행복한 삶을 위해 체육센터가 2026년 차질없이 중공이 될수 있도록 예산 마련과 행정 절차를 시와 잘 진행해 나가겠습니다. 건립에 힘을 보탤 국도비 확보에 최선을 다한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